어, 지난주 금요일 날 아주 그 관심이 집중되었던 어, 판결이 어, 나왔죠. 그 에픽 게임즈사하고 그 다음에 그 애플사 사이의 어떤 분쟁이죠. 그러니까 그 앱, 애플 앱스토어에서 그 결제 시스템이 애플의 것만 사용하도록 하고 또한 결제 수수료를 삼십 퍼센트 정도 그 징수한 것이 너무 과도하다. 뭐 독점규제법 위반 이런 문제로 해서 한 열 개 정도의 어, 소송물을 제기를 했었던 거죠. 근데 그 연방법 문제하고 주법 문제가 얽혀 있어서 연방법원인 저 캘리포니아 그 Northern District 쪽에서 일 심에서 판결을 내렸던 건데, 어, 간단히 취지를 말하면 열 개 중에서 아홉 개는 다 그 애플 편을 들어주고 한 개만 그 에픽 그 사이의 어떤 판정을, 아, 주장을 받아들였는데요. 뭐 결론적으로 간단히 보면은 이런 것 같습니다. 애플사가 뭐 위법한 그 독점자는 아니다. 아, 다만 근데 그 앱에서 그 결제 시스템을 하나만 하도록 강제하는 것은 아, 불공정하니까 구십 일 이내로 이것을 뭐 시정해라, 뭐 조치를 해라, 다른, 어, 그런, 어, 결제 시스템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는 그런 취지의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반응은 엇갈리는 것 같습니다. 애플 쪽에서는 만족한다 이런 입장이고, 에픽 쪽에서는 어, 한, 저 불만족스럽다. 그러니까 결국은 독점자로서의 지위를 법원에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제 시스템을, 어, 독점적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배타적으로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정을 내렸는데, 그것은 뭐 캘리포니아의 그 부정경쟁 방지법 위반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요. 어, 그래서 그건 뭐 의미가 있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BIG TECH 기업의 어떤 그 어떤 빅브라더화 문제점, 특히 뭐 독과점 문제라든지 불공정 거래 행위 문제, 이런 문제가 사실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미국에서도 뭐 그런 법안이 뭐 하다가 뭐 상원에서 폐기됐다는 말도 있고 어차피 논의 중에 있는 것 같고, 유럽에서도 마찬가지고. 특히 흥미로운 것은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소위 말하는 구글 갑질 방지법이라고 해서 똑같은 내용이죠. 앱에서 결제 시스템을 하나, 어, 배타적으로 독점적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어, 문제를 제기해서 그것이 마침내 우리나라 법안에서 지난달 말에 사실 국회 본회의 통과를 두고 곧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서 공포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 그게, 그게 세계 최초의 어떤 입법이다 이렇게 해서 에픽사의 어떤 씨이오가 뭐 과거에 로마인이었다고 자랑하는 것처럼 나는 한국이다 이러면서 뭐 그런 자랑하는 그런 취지의 어떤 어, 그 말을 해서 굉장히 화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뭐 우리나라가 나름대로 그 어떤 독점 규제, 공정거래에 관해서 나름대로 어떤 굉장히 진보된 어, 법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그 판결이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가 사실 누구나 다 관심의 사항인 것이죠. 또 구글에도 또 구글도 똑같은 입장이고 여러 가지 다른 어떤 BIG TECH 기업도 비슷한 상황이 놓여 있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런 게, 그리고 또 주가는 어떻게 반영될 것인가 이런 것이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일 심 판결에 대해서 뭐 애플하고 둘 다 에픽 둘 다 이제 항소를 했는 상태인데 그 이 판결의 어떤 그 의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보는 시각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 뭐 그 어차피 어 위법한 독점 그 기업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는 그 시각도 있고, 그래서 다만 뭐 결제 시스템을 바꾸는 것 자체는 뭐 현재 그 애플에서 뭐 그, 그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이는 그런 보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만 어쩌게 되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또 최근 우리나라 판결에 따라서 어, 에픽 게임스사가 뭐 새로이 어, 한국법에 따른 어떤 한국 지사가 그런 식으로 새로 그 앱스토어에다가 그걸 등록을 했더니 뭐 그것을 자기들 조건을 안 받아주면, 동의하지 않으면, 즉 애플사가 정한 그 약관을 따르지 않으면 못하겠다 이렇게 거절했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아직까지 혼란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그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되면 결제 시스템이 만약에 애플로 하게 되면 뭐 거기서 수수료가 한 삼십 퍼센트로 받게 되니까 엄청나게 큰 수익이 발생이 되는 것이죠. 근데 독자적인 어떤 다른 결제 시스템을 쓸 수 있도록 허용하게 되면 그 수익이 상당히 타격을 받을 거 있어서 결국은 그 애플사의 어떤 그 어떤 수익성에서는 많은 그 어떤 타격이 있지 않겠느냐 이런 보는 시각에서 사실 뭐 지난 금요일 날 그 주가가 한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뭐 전후에서 이렇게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뭐 그것은 큰, 크게 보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이 많이 있고, 아, 뭐 지켜보자 이런 생각도 이, 아, 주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앞으로 봐야 될 것 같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어, BIG TECH 기업에 대한 어떤 불공정 행위 문제는 굉장히 좀 앞으로 계속 이슈가 제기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앱을 설치하고 앱을 만들고 뭐 운영하는 데 굉장히 힘들었죠. 뭐 그러니까 그 창조성이라든지 뭐 그에 대한 기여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만은 그에 따라서 전체 매출의 뭐 삼십 퍼센트를 수익을 매출인 정하게는 뭐 순이익인지 여러 가지 개념을 좀 따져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는다는 것은 상당히 좀 뭐랄까 그 불공정 문제가 제기될 여지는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 또 입장을 바꿔 생각하면 그 앱 때문에 새로운 그 수요자가 창출이 되고 어, 이용자가 생겼으니까 그에 대해서 뭐 사실은 그 정도 수익은, 어, 요, 요 수수료를 요구하는 것은 그리 많지 않다. 어, 안 그랬으면 그런, 어, 그 사용 이용자를, 어, 얻을 수 없을 거 아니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서로 각자 입장에 따라서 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상당히 흥미로운데 결국은 지금 디지털 시대에서 BIG TECH 기업이 상당히 막강한 독과점 권력을 가져서 국가보다 더 강력한 어떤, 어, 권력의 행사자로서 빅브라더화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방금 그런 케이스도 사실은, 어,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불공정하다고 볼 여지가 많은 거죠. 일단 일 심 그 캘리포니아의 연방 그 노, Northern District의 연방, 어, 법원의 판사는 그렇게 불공정하다고 본 것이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그 구글 갑질 방지법에서 그런 식으로 배타적하는 것은 사실 뭐 불공정하다고 본 것이고요. 뭐 그것은 독점 규제법의 뭐 기본 원칙에 비춰서는 너무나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독점적인 지위를 부여하는 것이니까. 그에 따라서 거래상의 지위를 이용해서, 어, 부당한 이익을 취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불공정하다 이렇게 보는 건데, 앞으로 이것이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는, 어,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그런 앱을 만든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니까 그 앱을 만드는 사람한테 어떤 성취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일정 기간에 어떤, 어, 그 사람이 어떤 그 수익을 그, 어, 극대화, 좀 최대화 시킬 수 있는 뭐 그런 거에 대한 배려도 필요하기는 필요하죠. 그래서 여러 가지 논리가 있고 뭐 주장이 있겠습니다만은 사실 근데 지금 워낙 그 권력, 권한이 게이트로서 권한이 커지기 때문에 사실은 앞으로도 이 그 독과점 문제라든지 불공정 문제는 계속 여러 분야에서 나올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과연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또 그 공정거래법상 입장에서도 과연 그 어떤 새로운 그 창, 그 앱이라든지 이런 걸 창조한 사람에 대해서 어떤 어느 정도의 어, 인센티브를 제공해 줄 문제도 있으니까요. 그런 문제와 여러 가지 가치가 여러 가지 충돌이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것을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